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김문수냐 장동혁이냐 너무 고민하시는데 김문수가 당대표예요. 우리가 정치인을 볼 때 이 사람이 당대표가 되면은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거 아니야. 오로지 나는 김문수 빠다, 나는 장동혁 빠다, 나는 윤석열 빠다, 나는 한동훈 빠다, 이런 분도 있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투표를 할 수 있는 지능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어디까지 보냐? 이 정치인이 어떤 아젠다를 가지고 정치 행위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다고. 자, 왜 김문수가 되냐고 했을 때 선택지가 김문수 아니면은 장동혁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젠다에서 장동혁이 아젠다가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없다고. 아젠다가 뭐가 있는데. 윤석열 만세? 그거는 당대표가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김문수는 아젠다가 있냐? 김문수가 생각하는 아젠다는 우리랑 좀 달라. 있긴 있는데 저거는 국민의힘이 결국에는 이재명 정권에다가 모든 것을 갖다 바치는 형태로 돼버린다고. 김문수가 한평생 좌파 활동을 했는데 좌익에서 운동권에서 최고 아닙니까? 너 생각해봐. 김문수가 자기 나이 20대 청춘을 화염병이랑 쇠파이프로 한 거를 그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김문수한테 우러러 봤어. 그 추억이 있어. 그때 운동권의 레전드라고 하면서 전설이 된 사람이야. 그때 느꼈던 그 감정들, 기억들 아직도 마치 어제처럼 느끼는 게 김문수인데 그걸 잊어버리겠냐? 아니거든. 근데 장동혁은 5년 전, 10년 전 뭐 했던 사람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반드시 정치해가지고 뭐를 하겠어. 근데 그 지금 하겠다는 내 눈에는 김문수가 그 뭐 하겠다는 게 이재명 정권의 성공을 위해서 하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 난 김문수가 되는 거 no입니다. 대권 후보가 나왔으면은 대권 후보 됐는데 뭐 있어? 뭐 선거에 대해서 책임져요? 안 지잖아. 대권 후보에 나왔는데 이 사람이 당대표 선거에 나오냐? 나오면은 무조건 된다. 김문수는 원래 거짓말을 잘해요.
좌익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때만 모면하면 되겠지. 그걸 잘해. 그걸 정치판에 가져오면은 훌륭한 정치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선 때 나는 안 나가겠다 하면서 지가 나왔잖아. 그리고 당대표 요거 안 나오겠다 해놓고서는 이 쓰레기 같은 당 그래놓고서 지가 당대표에 나왔잖아. 어? 이상하잖아 여러분들. 쟤는 정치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한테 뚜렷한 목적 달성을 위해서 뭐 있냐? 없어. 뭔가 김문수가 되면은 당이 좀 이재명이랑 잘할 것 같고 이재명에 대해서 좀 대응할 수 있나? 그런 생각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는데 장동혁은 아니라고. 걔는 아젠다가 없다고. 아젠다가 없는 장동혁이가 당대표 되면요, 당이 통합되기는커녕 분열합니다. 분열한다고. 이게 아슬아슬한 선이 있거든. 이걸 같이 끌고 갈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한 거야. 근데 김문수는 딱 얘기하잖아, 자신이. 통합의 과정을 가겠다고. 제가 딱 얘기해 줄게요. 김문수가 당대표 돼요. 근데 김문수가 당대표 되고 나서 당이 어떻게 되냐. 원래 이번에 되는 당대표는요, 국민의힘이 해산하고 정당 해산하고 다시 당으로 만들어가지고 저 이재명 정부의 법무부 장관 어떤 누구누구가 얘가 헌법재판소에 청구하는 헌법재판소에서의 이루어지고 있는 정당해산 심판이라는 거에 대해서 비껴나가야 되거든. 그런데 김문수가 당대표 되면은 제가 당을 해산해서 다시 만들겠습니다. 그게 아니잖아. 당원 명부를 내가 보호하겠다 하면서 당이 꼭 있어야 된다. 자기를 위해서 당이 헌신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상이 아니잖아요. 이러다가 내년도 지방선거 전에 뭐 받냐? 정당 해산돼요. 이재명 좋은 거 아니겠냐. 근데 우리는 장동혁보다는 김문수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앞에 있는 현실적인 사안이. 내가 그래서 그 얘기 하잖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의 정치적 지배를 할 수 있는 정치인의 부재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는 한동훈 대표와 이번에 무조건 당대표 선거에 나와야 된다. 그리고 나오면서 조경태는 최고위원으로 나와야 된다. 계속 그렇게 얘기했던 거야. 그래도 김문수냐 한동훈이냐 이게 두 개가 되면은 설사 지더라도 이 팀 한동훈 체제 내에서는 다음 선거 다음에 있을 모든 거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는데 한동훈 대표가 아예 안 나와버리면은 한동훈을 지지했던 세력들이 흐느적 흐느적 점점 세력이 약화돼서 흩어지게 되어 있어요. 내가 그래서 만든 게 팀 한동훈이라고.
팀 한동훈 체제로 가야 된다고. 한동훈 대표가 김문수한테 지더라도 한동훈 대표가 김문수한테 지더라도 나와야 됐어. 나와야 된다고. 내년도 지방선거 끝나고 나서 당이 쫄딱 망하면은 그때 이제 한동훈 체제로 가겠다. 그거는 가정의 가정의 가정이라고. 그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제가 늘 얘기하는데요. 한동훈 대표가 자, 당대표로 이제 김문수가 돼요. 그런데 당대표 한동훈으로 우리는 뭉쳐가지고 마치 당대표가 김문수가 아니라 한동훈이라 생각하고 정치적 활동을 이어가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장동혁이 되냐 김문수가 되냐 아무 관심 없다고. 다만 누가 되냐 했을 때 저는 김문수가 된다고 보잖아요. 김문수가 실제로 돼요. 근데 김문수가 아젠다가 있어? 당대표가 되고 나서? 나 이거 뭐 하겠다. 없어. 시간만 질질 끄다가 결국에는 국민의힘이 정당 해산 당하는 그 순간까지도 그거 막겠다고 지금 당원명부처럼 저러고 있잖아. 당사 앞에서. 똑같이 할 겁니다. 야, 이왕 하는 거 그 <laughs> 체조하고 있던데 그냥 머리 박고 헤드스핀 하면 안 되냐? 김문수가? 나는 저 나이 되도록 정치판에 있다는 것 자체가 아이러니하지만은 우리가 국민의힘이라는 순수한 정당이 그 대상으로 했던 사람이 노인들이었구나. 젊은 청년 내지는 우리 국가에서의 제일 중요한 게 30대, 40대 남성들의 허리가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없어요. 그냥 노인들을 위한 정당이야. 노인들을 위한 복지. 당의 미래가 없습니다. 좀 당의 젊은 사람들로 확 갈아버려야 되는데 오히려 그 기회를 한동훈 대표의 불출마로 우린 스스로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뭐냐? 제가 말했잖아요. 당대표는 김문수가 되는데 실제적으로 당대표는 한동훈을 생각하고 우리는 국민의힘에 외쳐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제가 늘 얘기했듯이 김문수요? 당대표 임기 내에 전 죽을 거라고 봐요. 죽는다고. 전혀 맞지 않아. 정치판에서는 재물이 필요하거든요. 김문수가 딱 그 스타일입니다. 아무것도 없잖아. 당대표 돼가서 뭘 할 거냐 했을 때, 아, 물론 장동혁보다는 아젠다는 있겠죠. 근데 그 아젠다가 현실에 맞냐고. 안 되잖아요. 예. 지금은 당에 젊은 사람들이 가득 차야 됩니다. 이거밖에 희망이 없어요. 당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거기에 선두주자는 한동훈입니다. 한동훈으로 뭉치기 위해서 팀 한동훈으로 가야 돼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끝내겠습니다. 커트.